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생활한문 다섯 번째 시간으로 이 구문에 대한 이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한문의 이제 어떤 구문에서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 구조죠, 구조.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이걸 이제 보는 건데, 자, 첫 번째가 88쪽에 나오는데 주술 구조입니다. 주술 구조. 말 그대로 주술 구조는 이제 영어로 말하면 SV죠. 주어와 서술어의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교재의 89쪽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89쪽. 89쪽에 자, 1번 동사가 술어인 구문. 동사가 술어인 구문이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뭡니까? 일단 일출을 한번 예를 들어보면 일출이죠. 일출. 그러면 이게 해가 되고 이게 뜬다는 뜻이죠. 주어 동사가 되죠. 주어 동사. 이게 바로 이제 바로 주술 구조죠. 또 화개를 해볼까요? 화개. 꼬다자에 필개자죠. 열개자니까 핀다는 뜻이죠. 자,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죠. 그런 의미로 이제 쓰이는 거죠. 이게 이제 주어 동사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또 뭐 만약에 지진, 땅이 흔들린다. 지진 할 때 땅 지자에다가 이 흔들릴 진자를 쓸 수 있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게 이제 지진이죠. 이게 흔들릴 진자니까. 영어로는 이제 earthquake라고 하죠. 지진을. quake가 흔들린다는 뜻이니까. 그래서 그 지진, 땅이 흔들린다. 주어 동사가 됐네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표리부동이라는 말 많이 쓰죠. 겉과 속이. 표리부동, 같지 않다는 거죠. 부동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주어가 되는 거죠. 겉과 속이 이게 주어예요. 부동, 같지 않다. 이게 동사죠. 표리부동. 자, 이것도 주어, 이제 동사가 술어인 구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좀 들어가서 보면요. 형용사가 술어인 구문도 있겠죠. 두 번째, 형용사가 술어인 구문. 형용사가 술어. 자, 이런 경우 예를 들면 산고죠. 산이 높다. 그러면 이 고는 높다라고 하는 것은 동사가 아니죠. 어떤 형용사라는 것은 어떤 모양이나 어떤 상태를 나타내는 것을 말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춘만, 봄춘자에 그 늦을 만자죠.
그러면 봄이 늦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늦었다는 것 자체도 형용사죠. 이 술어가 되는 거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 이제 이거와 관련된 것이 이제 다 예를 들어서 수심, 수심, 물이 깊다, 수심. 자, 이때도 주어 동사지만 이게 이제 형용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성악, 성악이죠. 성품이 악하다. 자, 이 단어는 이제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악할 악 또는 미워할 오로 읽어요. 미워할 오. 오로 읽죠. 여기선 성품이니까 미워한다면 이상하죠. 악하다. 악하다는 형용사죠. 그 다음에 연소, 나이가 젊다. 나이가 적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이거 주어 동사 쓰이는데 형용사. 자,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바로 이제 명사나 수사가 술어인 경우 91쪽을 지금 이제 보겠습니다. 이쪽에 3번에 명사나 수사가 술어인 구문이에요. 자, 이거는 이제 뭡니까? 두보시성이라는 예를 들면 두보, 사람 이름이죠. 시성. 두보는 시의 성인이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죠. 시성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제 명사죠. 시의 성인인. 그 다음에 또 이런 말 있죠. 지, 아, 자. 나를 알아주는 자는 포수가죠. 포수가. 보. 그렇죠? 그래서 이 포수가도 명사죠. 그러니까 지하자, 나를 알아주는 자는 이 되는 거죠. 이 해석을 하면 나를 알아주는 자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술목관계가 다시 이렇게 자를 꾸며주죠. 나를 알아주는 자는 포수가다. 그 다음에 그 밑에 춘향, 춘향은 연, 해가 28. 28, 2 곱하기 8은 16이죠. 춘향은 16세라는 거죠. 28은 16세. 연 18이니까, 28이니까, 28이 16이잖아요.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우리가 28 청춘 그러잖아요. 28 청춘. 28 청춘. 꽃 같은 청춘이라는 소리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2번에서는 지금 뭡니까? 이제 그 술목 구조죠. 술목 구조. 술목 구조라는 것은 이 술이 서술어죠.
그다음에 목이 목적어죠. 그러니까 서술어와 목적어의 구조다, 이런 이야기가 술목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거기 이제 보시면 예문에 보면 명사가 목적어인 경우가 있어요. 술목구조에서. 자, 92쪽으로 넘어왔어요. 자, 명사가 목적어, 명사가 목적어. 자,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수신, 수신. 그러면 뭡니까? 몸을 닦는 거죠. 몸을 닦는다. 그러니까 몸을 닦는다. 이 몸이라는 게 명사가 목적어가 되잖아요. 그 다음에 지음하면 소리를 안다, 음악을 안다는 거죠. 자, 명사가 목적어죠. 그 다음에 사부모, 사부모. 이거는 부모를 섬기다는 뜻이죠. 이때는 일이 아니고 섬기다는 동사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구문이 목적어가 있어요. 두 번째는 구문이 목적어. 구문이 목적어. 자, 그래서 대표적인 게 득천하 영재죠. 얻을 득자죠. 천하 영재. 자, 그러니까 천하의 영재를 얻다죠. 그러니까 이 지금 천하의 영재, 이게 하나의 구문이 되는 거죠. 천하의 영재라는 것이 이제 그러니까 명사 구문, 이런 걸 이제 우리가 명사 구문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명사 구문이 목적어가 되어서 술어 뒤에 오는 거죠. 천하의 영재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유, 있다는 거죠. 뭐가 있어요? 그 종신, 죽을 때까지죠. 지, 우이, 우, 근심 우자죠. 자, 이 죽을 때까지의 근심이 있으면 무, 없다는 거죠. 일조, 하루아침에 지환, 근심한 자죠. 그러니까 몸을 마치는 근심이 있어도 하루 아침의 근심은 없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러니까 결국 이제 이걸 해석을 하면 죽을 때까지의 근심이죠. 죽을 때까지의 근심. 죽을 때까지의 근심은 있어도, 근심이 있어도, 그 다음에 그 하루 아침에 근심이 없다라는 뜻이죠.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 구조는 이제 두 개의 구문이 대를 이루죠. 이 두 개의 구문이. 여기 보면 종신지우와 이루지환이 이제 구문을 이룬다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조사 지, 이 지가 이제 이 뒤에 하루 아침 의니까 뭐뭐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몸을 마치는 거 종신이죠. 종신의 근심, 이런 의미로 쓰이겠죠. 몸을 마치는 종신의 근심, 뭐 의라고 해석을 되겠네요. 그러니까 그런 근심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소유격을 나타내고 형성되고 뒤에 위치하는 이제 목적어도 이제 그 뒤에 위치하는 것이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다음 유와 무가 이제 서술어로 된 그런 그 구조를 지니고 있다는 거죠. 유와 무는 서술어죠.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무는 없다는 뜻이죠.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뒤에 있는 그 종신의 근심이 있다, 하루아침의 근심이 없다, 이런 의미로 이제 쓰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이제 해석할 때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구문이 목적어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것처럼 그 뭡니까? 뭐뭇을 득천하 영재, 천하 영재를 얻다 이런 뜻인데, 여기 이제 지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쓰임이 있죠. 그래서 어조사일 때 뭐뭐의란 뜻으로 쓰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떨 땐 가다라고 쓰이기도 하고, 또 어떨 땐 주격조사로서 뭐뭐이, 뭐뭐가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평생의 근심은 있어도 하루아침에 걱정은 없다라고 해석을 하는데, 뭐 이제 좀 더 이 을로 가깝게 해석을 한다면 평생의 근심을 있게 한다고 하더라도 하루아침에 근심을 없게 하루아침에 근심 이것은 없게 한다. 뭐 이런 의미로 이제 좀 해석이 좀 모호해지는데, 어쨌든 이제 이것은 구문이 목적어의 구문으로 이해하시는 게 좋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93페이지에 보면 그 하위진이라고 하는 게 나오죠. 93페이지입니다. 무엇 하자죠? 말할 위자죠? 참진자죠. 자, 그러니까 무엇을 참이라고 말하느냐 이런 얘기거든요. 무엇을 참이라고 말하느냐 이런 의미니까 위가 이게 동사가 되겠죠. 술어고, 그 다음에 무엇을 참, 그러니까 하진이죠. 하진, 하진. 이게 이제 원래 목적어인데 이게 이제 도치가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엇을 참이라고 말하느냐 이런 이야기죠. 뭐 이런 이야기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 수식 구조예요. 수식은 꾸며준다는 뜻이죠. 꾸며주는 거. 그래서 이 수식 구조를 보면, 자, 첫 번째는 이 수식 구조에서 이 첫 번째를 보면 뭐가 있습니까? 관형어가 수식어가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관형어.
수식어. 이 수식 구조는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죠. 그래서 여기 보면 백설, 흰눈. 백이 설을 꾸며주는 거죠. 그 다음에 형설지공 있죠. 형설지공. 반딧불 형자 쓰는 거. 눈설자. 지공이죠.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차윤과 손강의 이야기죠. 차윤과 손강. 그래서 가난해서, 살림이 가난해서 기름을 살 수 없어서 책을 이제 반딧불이에 비춰가지고 읽어서 출세했다, 이런 이야기죠. 형설지공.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조족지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세 발의 피. 세 조자 써서 발족자. 세 발의 피죠. 이 지가 뭐뭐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겸양지덕이란 말 많이 쓰거든요. 겸양지덕. 겸양지덕. 이때도 이제 그 뭡니까, 겸손하고 양보하는 덕이죠. 그러니까 이게 덕을 꾸며주고, 이때 지라는 것은 여기서는 이제 뭐뭐 하는이라고 번역이 되겠죠. 꾸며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사어가 수식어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부사어가 수식어가 되는 경우 2번 95쪽 있죠. 부사어가 수식어. 이건 이런 거죠. 이제 필승, 반드시 이긴다. 필이 승을 꾸며주죠. 그래서 반드시가 되는 거죠. 자, 이런 거 같은 게 뭐 지고, 아주 높다, 지극히 높다. 그 다음에 서행, 천천히 가는 거죠. 서가행을 꾸며주겠죠. 질주, 빠를 질자죠. 빨리 달린다는 거죠. 이런 걸 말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보어가 수식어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보어가 수식어. 자, 그게 이제 뭐냐면 환속이죠. 돌아갈 한자에 속세 속자죠. 그러니까 돌아가는, 어디로 돌아가냐면 속세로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보충 설명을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속세. 그 다음에 이제 귀가도 마찬가지로 돌아갈 기자, 집 가자. 귀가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귀가한다는 말 쓰죠. 아, 시집갈 가자, 여기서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집으로 돌아간다는 그런 의미죠. 귀가. 돌아갈 기자, 시집갈 가자, 시집갈 가자.
이런 의미로도 이제 집으로 돌아간다. 뒤에서 보충 설명하는 거죠. 은거 같은 경우는 이제 숨어 산다는 건데, 숨을 은자에 살거자죠. 이것도 이제 숨을 은자의 중심어인 이게 술어가 되는데, 그 앞에 글자인 거가 이제 보어가 되는 거예요. 살긴 사는데 어떻게 사냐? 숨은 채로 산다는 거죠. 숨은 채로 산다. 그런 의미로, 그러니까 어떻게 사는지를 규정을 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살거가 숨긴 숨는데 살아서 숨는다. 뭐 직역하면 그런 뜻인데, 하여튼 이 살거라고 하는 게 이제 보어를 말하는 거죠. 숨어서 지낸다. 이런 것도 보어가 수식하는 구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곤이학지라고 하는 게 또 있죠. 곤이학지. 이 고날 곤자죠. 자, 그러니까 무엇인가 배우긴 배우는데 힘들게 배운다는 거죠. 힘들게 배우는 거. 곤이학지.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병렬 구조가, 4번에 병렬 구조가 있어요. 이 병렬 구조에는 다시 이제 대등 구조라는 게 또 있습니다. 대등 구조. 자, 이제 4번에 병렬 구조. 자, 거기에 1번에 이제 다시 대등 구조가 있죠. 대등 구조는 천지인, 하늘과 땅과 사람. 자, 이건 당연히 대등 구조가 되겠죠. 그런 걸 이야기합니다. 그런 그 비슷한 것들이 이제 뭐 초목, 풀초자에 풀 나무목자, 다 대등구조. 그다음 또 뭐 있습니까? 진선미. 진선미란 말 써보셨죠? 참과 아름다운, 그 진실과 아름다움이죠. 그 다음에 조선 문학급 어학사 나왔죠? 조선 이렇게 써야죠. 조선 그 문학, 조선의 문자, 조선 문자 급. 이때 급은 이제 and의 뜻이에요. 그리고 어학사. 조선 문자와 어학사, 이게 and의 뜻이겠죠. 뭐 그 다음에 뭐 왼자 오른 좌우, 동서남북, 그 다음에 내외, 안과 밖, 중차대, 무겁고 또 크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대등 구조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여러분이 헷갈리실 게 좌우 이런 거, 이런 거라든가 동서남북 이런 거, 이런 것을 다 대등 구조로 본다는 걸 좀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대등 구조를 그 명확하게 해서 중첩을 한다는 거죠. 같은 말 또 쓰는 거. 예를 들어서 명명백백. 우리는 원래 명백이라고 써도 되는데, 그쵸? 그 명명백백이라고 쓰는 거죠. 명명백백. 중첩으로 쓴다는 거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대립구조입니다. 대립구조. 이 대립구조는 이제 정말 그 반대되는 개념으로 쓰는 것이 이 대립구조죠. 대립구조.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게 뭡니까? 고저, 높고 낮은 거. 이건 확실히 반대적인 의미죠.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장단, 길고 짧은 거. 장단. 그 다음에 강약, 강하고 약한 거. 당연히 대립이죠. 또 다소, 많고 적은 거. 대소, 크고 작은 거. 빈부, 가난하고 부자인 거. 빈부, 표리, 겉과 속이죠. 겉표자에 속리자죠. 남자와 여자죠. 그 다음에 자웅, 암컷자의 수컷 웅자죠. 암컷과 수컷이죠. 이런 것들이 다 대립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첩입니다. 중첩은 이제 반복해서 이렇게 쓰는 건데, 뭐 장장, 길장자를 두 개 쓰는 거예요. 중첩, 그죠? 이런 게 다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간다는 의미로 이제 쓰이겠죠. 장장이라고 쓴다면 그런 것이 이제 다 그런 거. 그 다음에 뭐 당당이라는 거죠. 당당. 집당자를 두 개 써서 남의 앞에서 이제 떳떳하다는 뜻이죠. 당당. 그 다음에 또 염염, 이게 생각할 염자를 두 개 쓰는 거예요. 생각할 염자를. 그래서 짧은 시간, 짧은 시간에도 잊지 않는다. 또 분분하다. 떠들썩하고 이제 뒤숭숭하다. 이런 거라든가 가가호호, 집집마다. 가가호호, 집집마다죠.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이 이제 같은 말을 두 번 쓰는 것을 이제 뭐라고 하냐면 중첩구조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이 이 구문에 대한 이해를 에 대해서 첫 번째로는 주술구조, 거기서 동사가 술어인 구문, 형용사가 술어인 구문, 명사가 술어인 구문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술목 구조를 했죠. 그래서 명사가 목적어, 구문이 목적어. 그럼 세 번째는 수식 구조를 했고요. 관형사가 수식어, 관형어가 수식어 되는 경우, 그 다음에 부사어가 수식어가 되는 경우, 보어가 수식어가 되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병렬 구조, 여기서 이제 다시 대등 구조, 대립 구조, 중첩 구조. 자, 이렇게 좀 쭉 정리를 해봤거든요. 여러분 다시 한번 책을 잘 보시면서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